드라마, 케이팝, 한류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한국어의 위상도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부심도 있지만 책임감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최고의 언어 전문가를 양성하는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는 한국어를 배우려는 외국인 학생들이 많이 늘어나면서요, 한국어 교육의 수요와 필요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물론이고 국내 대학의 외국인 유학생들도 정말 많아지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정부의 지원 정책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이제 환경적인 요소나 여건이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저희 학과의 전망은 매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어를 외국인 사람들에게 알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 민간 외교 사절단이라는 책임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실력이 있고 전문성을 갖춘 그런 한국어 교사를 배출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요, 실제로 학생들을 만났을 때 어, 가르칠 수 있는 방법을 중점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어, 이론적인 지식은 기본이고요. 어, 교실 현장에서 학생들을 어떻게 가르쳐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많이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래서 한국어 교원이 됐을 때 꼭 필요한 전문성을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본 학과의 교수 과정을 이수하면요, 학과의 대표 자격증인 한국어 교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국가공인 자격증이고요. 이 자격증이 있어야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 있는 한국어 교육기관에 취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법무부에서 관리하는 다문화 사회 전문가 이 급 수료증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자, 이것을 통해서 한국에 들어와 있는 많은 외국인들에게 한국어 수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저희 학과에서는요, 다양한 특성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선교 목적 한국어가 있고요. 또 외국어로 가르치는 한국어 등이 있습니다. 학생분들은 각자 진로에 맞는 그런 교육과정을 선택해서 그 분야의 전문성을 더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저희 학과는요, 많은 실습 협약 기관이 있습니다. 아, 그 중에서도 세종학당은 저희가 가장 자랑하고 대표하는 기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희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 교육 학생이라면 누구나 이 세종학당을 통해서 그 세종학당 외국인 학생들과 실제로 일 대일로 한국어 교육 실습 기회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저희 학과에서 교안을 짜는 법을 아주 중요하게 교육을 하는데요. 어, 제가 학생들에게 가르친 방식으로 학생들이 이제 교안을 잘 짜는 모습을 보면 정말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일 대일 한국어 수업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교육에 관해 눈을 뜨고 또 이 한국어 교육 분야에서 어떤 전문성이나 역량이 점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면 정말 큰 보람을 느낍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학생들을 열심히 가르칠 때, 아, 학생들도 어떤 선생님에 대한 어떤 믿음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아주는 것 같다고 느꼈어요. 아, 그만큼 교수님들과 학생들의 교감이 중요한 것 같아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숭실사이버대학교를 한 단어 정의하자면 어, 전부입니다. 저의 모든 시간을 숭실사이버대학교 그리고 학생분들과 함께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제 전부를 다해서 우리 학교를 국제적인 학교로 만들고 싶습니다. 아, 외국인 학생들도 더 많이 유치해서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 교육의 대명사가 될 수 있도록 발전시키고 싶습니다. 한국어 교육에 대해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저희 숭실사이버대학교 한국어교육학과를 알아보시고 지원해보세요. 언젠가 만나 뵙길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